안녕하세요. 이 시간은 공기청정기 만들기와 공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기청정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왜 공기청정기를 만들까요? 봄이 되면 우리나라에 항상 찾아오는 손님이 있으시죠? 바로 누굴까요? 네, 황사라고 하죠. 황사라고 하면요, 위에 중국도 있고 중국 위에 바로 몽골이라는 나라도 있죠. 자, 중국과 몽골을 통해서요, 불어오는 바람을 우리는 황사라고 합니다. 이 바람 안에는 먼지도 있고요, 모래도 있고요, 다양한 것들이 같이 우리나라에 봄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데요. 처음에는 황사라고 했을 때 나쁜 영향보다는 오히려 해롭지 않고 좋은 공기 아니면 좋은 먼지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중국이 발달하기 전까지는요, 이곳에서 오는 모래바람을 통해서 풍부한 영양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면서 황해나 이런 바다에 떨어지면서 자원에게 또 생물에게 풍부한 먹이 사슬을 연결해 주었었거든요. 그렇지만 중국이 산업화가 되면서 중국에서 오는 좋은 모래바람보다는 중국에서 오는 좋지 않은 여러 가지 유해물질들이 함께 오기 때문에 황사라고 하면은 저희가 심하게는 마스크를 쓰기도 하고요. 때로는 창문을 열지도 못할 정도로 굉장히 우리 몸에 해로운 황사라고도 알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황사를 예방할 수 있는, 조금이라도 공기를 맑게 해줄 수 있는 공기청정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공기청정기 만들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요, 먼저요, 황사를 알아보기 전에요, 일기예보를 해주는 기상청이라는 곳에 들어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기상청에서 하는 역할은요, 황사나 연무나 스모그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고 있어요. 그에 비해서 기상청 말고 한 군데가 더 있죠. 바로 환경부입니다. 두 가지가 하는 역할이 서로 다른데요. 이 환경부에서는 무엇을 얘기해 주냐면 미세먼지 농도에 대해서 발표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두 부서의 하는 역할은 다르지만 우리나라의 먼지 형태가 어떤지 그리고 황사의 농도가 어떤지 알려줄 수 있는 대표적인 장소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공기청정기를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공기청정기를 만들 재료인데요. 필요한 재료가 굉장히 많다는 거 아실 거예요. 이 재료들이 선생님들이 하나하나 낱개로 구매하셔도 되고요. 요즘은 과학 키트 제품이라고 해서 여러 인터넷 사이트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구매하시기가 조금 어려우실 것 같으면 구매 사이트를 이용해서 같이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재료로는요, 망사 필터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재료들이 들어가는데요.
필터의 종류가 공기청정기에는 저희가 세 가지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망사 필터, 향균 필터, 카본 필터가 있는데요. 부직포 필터는 지금 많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부직포 필터는 제외를 하고 세 가지 필터로 오늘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보이시는 이 망사 필터는요, 가장 기본적인 큰 먼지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망사 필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필터는요, 카본 필터라고 하는데요. 망사 필터에서 걸러진 작은 먼지들이 있겠죠? 그 작은 먼지들을 우리 카본 필터에서 한 번 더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우리가 마시는 공기를 마시는 깨끗한 공기로 정화시켜주고 향균과 그리고 살균 효과를 내주는 향균 필터. 그래서 필터는 모두 세 가지를 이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외에 스티로폼이나 PVC컵이나 그리고 건전지 홀더, 프로펠러, 모터나 다양한 제품들이 이용이 될 겁니다. 한 단계씩 만들어가면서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실험 과정을 보겠습니다. 먼저요, 3번 EVA를 접착면에 떼고요. 기본 카본 필터를 붙일 겁니다. 카본 필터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중간 단계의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이후에 1번과 2번 EVA를 접착면에 떼고, 자, 여기 보이는 부직포 필터라고 표현은 되어 있지만요, 망사 필터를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아까 제가 저희는 망사 필터를 사용하겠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망사 필터나 부직포 필터 둘 중에 사용 가능하신 걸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요, 자, 첫 번째 이 선 안에 컵 안에다가요, EVA 컵에다가 제일 먼저 넣을 거는요, 자, 제일 먼저 넣을 건 파란 색깔을 띤 향균 필터를 맨 아래에다 넣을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공기청정기가 이 컵이 아니라 뒤집어져 있을 거기 때문에요. 3차 필터인 향균 필터를 맨 아래에 넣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3번 EVA 떼었던 필터 있으시죠? 네, 카본 필터를 넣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카본 필터까지 넣으신 다음에 스티로폼을 넣는 거예요. 스티로폼을 넣을 때는요, 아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스티로폼을 넣을 때 컵 안에만 넣으면 좋잖아요. 근데 아이들은 쉽지가 않습니다. 넣다 보면은 굴러다니기도 하고요, 쏟기도 하거든요. 아이들한테 항상 넣을 때는 조심히 넣으라고 안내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그 위에 마지막인 1번, 아까 2번과 3번을 작업을 했었던, 1번과 2번을 작업을 했었던, 자, 필터를, 망사 필터를 넣어주시면은 작업이 끝납니다. 그런데 왜 스티로폼을 넣는지 궁금하시죠? 스티로폼은요, 저희가 조금 있으면 바람을 통해서 얘가 스티로폼이 굴러다니고 날아다닐 텐데요. 이 스티로폼의 역할은 바로 정전기를 발생해서 공기를 통해서 들어온 나쁜 미세먼지를 스티로폼이 붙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스티로폼을 넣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요.
고정이 되었으면은 이제 스티로폼까지 다 작업했으면 기본적인 공기청정기의 필터 작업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할 것은 바로 회로 연결하기인데요. 아마 처음 회로 연결을 하시는 선생님들은 많이 걱정도 되실 텐데요. 회로 연결이 가장 기본 단계니까요. 아마 이 과정만 선생님들이 잘 마스터를 하신다면은 이 기본 회로 과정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응용적인 과학 만들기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회로 연결하는 거는요. 자, 건전지 끼우개가 있습니다. 전지 끼우기에서요. 빨간 선은 약속을 했어요. 항상 플러스극을 의미하고요. 검정선은 항상 음극을 의미해요. 네, 항상 이렇게 연결하기 때문에 저희가 국제적인 약속이기 때문에요. 어떤 전선을 만나도 내가 플러스극과 음극을 찾지 못한다면 색깔로 구분하시면 돼요. 그래서 플러스극과 음극, 마이너스극을 잘 구분해 주시고요. 자, 플러스극에 모터를 먼저 연결을 하시고요. 그리고 모터에 또 여기 보면 빨간 전선으로 돼 있으실 거예요. 빨간 전선을 연결하시고 스위치와 연결하시고 또 마이너스 극에 스위치 한쪽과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스위치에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겠죠. 그래서 스위치에 보시면요. 이쪽이 꺼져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정면으로 봤을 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을 누르면 스위치가 켜지겠죠. 그래서 꺼져 있는 부분이 음극을 향하도록 두시고요. 켜 있는 부분이 빨간 선, 양극 쪽으로 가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모터에서요, 간혹 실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모터에서도 플러스극과 음극이 있거든요. 모터를 자세히 관찰을 해보시면요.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어른처럼 꼼꼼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아무리 강의를 해도 본인이 원하는 선대로 연결을 할 때가 있어서 이 모터가 잘못 연결이 되면은 고장이 나진 않지만 바람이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점 아이들에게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렇게 전선을 연결을 하시고 나서요. 전선을 연결한 다음에 뚜껑 부분에 모터와 스위치를 고정시켜 주시면 돼요. 고정을 시키시고 전선이 보이지 않게 잘 마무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프로펠러를 이렇게 꽂아서 고정을 시켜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저희가 맨 처음에 넣었던 향균 필터, 카본 필터, 망사 필터 넣었죠? 그리고 그 아래 프로펠러가 들어가서 바람을 일으켜 줌으로써 공기 정화가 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공기 정화가 되냐면요. 아래를 통해서 공기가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바람을 일으켜서 공기가 안으로 유입이 되겠죠. 그럼 망사 필터에 큰 먼지가 걸러지겠죠. 네, 큰 먼지가 걸러지고요. 그리고 스티로폼은 정전기 효과를 내면서 먼지들을 붙잡아준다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카본 필터가 들어가는 겁니다. 카본 필터를 이용해서 카본 필터는 중간 먼지를 연결한다고 얘기했었죠.
네, 중간 먼지를 잡아줄 거고요. 그리고 중간 작은 먼지들을 잡은 다음에 마지막 이 향균 필터죠. 향균 필터가 세균을 잡아주기도 하고 미세먼지를 잡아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구멍 밖으로 쭉 나왔을 때는 저희가 들이마실 때 굉장히 정화된 공기가 저희한테 오겠죠. 물론 저희가 만든 거는요, 크기가 작기 때문에 지금 있는 이 실내 공간에 다 정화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에게 공기청정기가 어떤 원리에 의해서 공기가 깨끗해지는지를 설명해 줄 수 있고요. 또 작은 장소에서는 휴대용으로 아이들에게 들고 다니면서 실험을 해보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기가 이렇게 깨끗해지기까지 오랜 시간과 오랜 과정이 걸리지만요. 우리 아이들에게 먼저 공기를 정화하는 방법보다는 공기가 깨끗해지기 위해서 환경적인 부분도 선생님들께서 설명을 해주신다고 하면 아이들에게 유익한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EVA 재료, 기본 재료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필터는 세 가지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 필터 같은 경우는 향균 필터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필터는 카본 필터라고 해서 작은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필터는 가장 큰 필터인데 이 필터는 망사 필터라고 해서 큰 먼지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필터 세 가지 하고요. 그리고 프로펠러 역할을 할 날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스티로폴 모터와 그리고 전지 끼우개, 스위치, 전선, 그리고 용기와 뚜껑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재료를 갖춘 다음에요. 공기청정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일 첫 번째 하실 역할은요. 이 용기에다가요. 먼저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아래에서부터 위로 돌아갈 거라서 맨 윗부분이 이 부분이 되거든요. 윗부분에는 먼저 향균 필터를 넣을 거예요. 제일 아래에 향균 필터를 눌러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자, 1, 2, 3번 중에 3번 PVA 구멍 뚫린 PVA를 이용해서요. 접착제를 떼세요. 떼시고 두 번째 필터죠. 카본 필터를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동그랗게 구멍에 맞춰서 넣어주시면요. 필터를 그대로 넣으신 상태에서 눌러서 접착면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위에는 향균 필터, 그 다음에 카본 필터가 들어가겠죠. 카본 필터 위에 두 번째 들어갈 이 스티로폴을 넣을 건데요. 스티로폴을 넣을 때 주의하실 점은 아이들이 잘못되면은 스티로폴이 가볍기 때문에요. 공기 중에 떠다니거나 아니면은 책상에 어질러지는 수가 있으니까요. 스티로폴을 다룰 때는 공기에 날리지 않게 조심히 담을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1번과 2번 EVA를 떼어 보겠습니다.
자, 한 면을 떼어서요. 망사 필터를 넣으시면 돼요. 망사 필터를 그대로 붙이시면 되고요. 그 위에 동일한 크기로 이 부위를 떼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이시고요. 얘를 그대로 안에까지 정확한 센티미터까지는 재지 않으셔도 되고요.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살짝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넣으시면 지금 공기청정기의 가장 기본이 되는 필터 작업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필터 작업이 완성이 되었으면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될 부분이 전선 연결하는 부분인데요. 아마 처음 해보는 친구들은 전선 연결 부분에서 선을 잘못 연결하는 경우가 참 많으니까요. 선생님들께서 충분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속은요, 항상 이 붉은색 줄이 플러스극, 양극을 의미하고 있고요. 검은색은 음극, 마이너스극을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선생님들께서도 전선을 연결하실 때 어느 극인지 이해가 안 되실 때는 색깔로 구분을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 플러스 극을요. 자, 여기 있는 모터에다 연결을 할 건데요. 모터 연결을 할 때 전선 부분이 방향이 바뀌면 모터가 바르게 돌아가지 않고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게 돼요. 모터를 지금 연결하는 이유는요. 이 프로펠러를 끼워서 돌아가게 하는 역할을 할 거거든요. 근데 모터 방향이 잘못되면은 이렇게 저희가 선풍기 바람 길듯이 들어가야 되는데 바람이 뒷부분으로 나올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모터를 연결하실 때 항상 아이들한테도 혼돈되지 않게끔 연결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터를 먼저 이쪽 선하고 연결을 할게요. 자, 빨간 전선을요. 그냥 넣으시면 여러 갈래로 전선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씩 꼬아서 돌려주시면 좋을 듯해요. 그래서 구멍이 보이시거든요. 구멍에 끼워서요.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네, 전선 크게 많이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여기 빨간색 전선 연결했죠? 동일하게 빨간색 전선을 연결을 할 거예요. 빨간색 전선을 빼어서 그대로 넣으면 여러 개의 전선으로 갈라져 있기 때문에요. 동일하게 두세 번 꼬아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끼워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이 되었으면요. 자, 이 부분이 바로 이제 스위치하고 연결을 할 거예요. 스위치 부분에서 스위치가 들어가는데요. 지금 여기 상태는 꺼져 있는 상태거든요. 동그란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이쪽으로 가게끔요. 네. 혹시 선생님들께서도 연결을 하셨다가 모터가 돌아가지 않거나 문제가 생기실 경우에는 아마 양극과 음극이 연결이 올바르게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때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풀으셔서 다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검은 전선 은근 남았죠? 이 부분과 같이 연결해 보겠습니다. 전선 연결하는 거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전선 연결이 실험과학에서 가장 기본적인 전선 연결이거든요. 이 연결만 선생님들께서 잘 하시면요. 이것을 이용해서 지금 저희는 공기청정기를 만들고 있지만 다른 여러 가지 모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건전지를 제가 <laughs> 연결 안 하고. 자, 소리가 안 들리시죠? 맞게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는요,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요, 프로펠러를 깨고요. 이렇게 끼신 상태에서요, 스위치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돌아가죠. 네, 올바르게 돌아가면은 지금 연결이 제대로 된 거고요. 바람을 쐬었을 때 이쪽에서 불어야 되는데 뒤편으로 바람이 분다고 하면은 모터의 방향이 바뀐 거니까 당황하지 마시고요. 모터 쪽을 반대로 뒤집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응용한 부분은요, 지금 저희는 공기청정기를 이용하지만요, 이 전선을 그대로 이용해서 선풍기로, 휴대용으로 저희가 들고 다니는 선풍기로도 이용할 수 있거든요. 가느다란 긴 통에다가 건전지 한 개나 조금 전력이 약하겠죠. 두 개 정도를 연결하면요, 이렇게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는 선풍기로도 이용할 수 있는 바로 간이 선풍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는 한 가지만 응용하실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 전선이니까 이 전선만 잘 익혀두시면 다양한 방법으로도 익혀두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연결이 되었고요. 전선 연결은 지금 된 상태로 그대로 두고요. 마무리 작업할 뚜껑 부분을 할 예정이거든요. 뚜껑 부분에다가요. 자, 4번과 5번 EVA를 떼어보겠습니다. 시중에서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거는 키트로 이용된 것을 구매를 했는데요. 키트를 구매하지 않으시고 선생님들께서 플라스틱 용기를 이용해서 EVA로 제작을 하셔도 되긴 한데 조금 시간이 걸린다 싶으시면은 간단하게 각 어느 사이트에도 공기청정기나 다양한 전선 제품들은 키트 상품으로 판매되고 있으니까요. 선생님께서 구매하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듯해요. 자, 구멍을 넣으셨으면 그 그림 그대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하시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남았죠? 자, 프로펠러가 안에 들어가서 바람을 일으켜 줄 건데요. 그럼 저희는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연결하실 모터 부분 있죠? 모터를 넣어야 되는데요. 모터 부분을 안에 보시면 이렇게 구멍 보이시죠? 구멍이 바로 모터짜리예요. 그래서 모터를 손으로 조금만 힘을 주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는 위치는요, 선생님들께서 자, 하얀 부분만 보일 수 있게끔 넣어주시면 좋아요. 너무 깊이 넣으면 이 프로펠러가 위에 표면에 닿기 때문에 바람이 잘 돌아가지 않으니까요. 너무 깊이 넣지 마시고 하얀 부분만 보일 정도로만 넣어주시면 좋을 듯해요. 그리고 전선 처리가 가장 중요한데요. 이 스위치 부분 그냥 들고 다니면 안 되겠죠. 자, 이 스위치 부분도 원하시는 4개 구멍 중에 한 부분을 택하셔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스위치 부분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프로펠러를 연결하시고요. 뚜껑을 닫겠습니다. 뚜껑을 닫고 건전지를 연결해서 붙이면 끝나는데요. 제대로 서 있지를 못하기 때문에 받침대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받침대를 만들어 볼게요. 받침대는 동일하게 EVA 보면 구멍들이 동그란 모양이 6개가 있어요. 그래서 2개씩 접착시켜셔서요. 받침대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2개 연결하시고요. 2단이 연결이 되셨으면은 첫 번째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 중심 잡는 역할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붙이신 거 둘, 세 번째 붙이셔서 넣으시고요. 중심을 잡아주시면 받침대가 되겠죠? 자, 프로펠러를 끼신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미리 붙여놨습니다. 저는 더 테이프를 떼으셔갖고요. 건전지가 옆에다 붙이셔도 되고요. 옆에 붙이셔도 괜찮고 아래에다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옆에다가 붙여볼게요. 전선을 연결하시고요. 이 상태로 되면은 아래에서 스위치를 켜볼게요. 스위치가 되면은 자, 스티로폴이 돌아가면서 1차적인 기본 구멍으로 먼지가 들어온 부분을 1차에서 제거하고, 두 번째 카본 필터에서 먼지 제거를 하고, 세 번째 향균 필터에서 깨끗한 공기로 걸러주는 공기청정기가 완성이 됩니다. 건전지만 항상 바꿔주시면 괜찮고요. 아이들이 이용할 때는 너무 오랫동안 사용하면 모터가 가열될 수 있으니까 1시간 이상 틀어놓지 않게 주의만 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